21세 나이로 레알 이적 전 리옹에서만 5시즌을 보내며 좋은 활약상을 펼쳤고 1대장을 유지 중인 편돌이 시즌보단 피지컬적으로나 군데군데 스탯들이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시즌카 중에선 가장 잘 뽑힌 슈팅력과 특히 유망주 시절답게 몸무게도 상당히 줄어들었고 스피드가 아쉬운 만큼 이선의 공미로 배치해 7카로 써본 WB 시즌 카림 벤제마, 과연 성능은 어떨까? 그를 제외하면 매번 같은 체형으로 출시됐던 시즌에서 몸무게를 제법 감량해온 원더보이 벤제마. 흔히 썼던 벤제마에서 드리블링이 유독 개선된 느낌이었고 가벼워진 몸무게만큼 벤제마 특유의 묵직함도 한 스푼 줄어든 모습에 단순 플라시보 효과인진 모르겠지만 체감 자체는 생각보다 만족스러웠고 조작감과 드리블 체감을 포함해 키보드로 쓰는 Z 드리블의 활용도도 아주 쓸만했던 벤제마. 하지만 7카 풀케미 기준으로도 130대에 살짝 아쉬운 속가를 장착한 만큼 스피드 자체는 아주 빠릿하고 폭발적인 속도감까지는 아닌터라 가속받을 땐 살짝 아쉬울 법했지만 그래도 나름 7카라 그런가 공간 보고 열어주는 커터의 돌파력도 간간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벤제마. 그리고 몸무게가 줄어든 만큼 확실히 기존 벤제마보단 한두 번 버텨주는 힘이 좀 부족한 느낌이었고 편돌이 시즌을 썼을 때의 그 묵직함과 경합해주는 피지컬 부분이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웠던 모습. 거기다 늘 먹던 맛인 공미 위치에서의 깔끔했던 연계 능력과 강뚝이 없긴 해도 185의 신장답게 확실히 머리로 따주는 높이싸움도 뭐 나쁘지 않았고 사이드로 열어주면서 스무스하게 뚝배기로 밀어넣는 헤더의 득점력도 제법 쏠쏠했던 벤제마. 그리고 단순 슈팅력만 따지면 시즌 중에선 가장 좋은 스탯을 장착했고 묵직한 빠따력과 중거리로 꽂아넣는 임팩트도 역시나 아주 위협적이었던 모습. 몸무게가 줄어든 만큼 편돌이 시즌보단 버티는 힘이나 경합 자체가 살짝 부족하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좋았던 체감의 메리트와 슈팅 쪽의 퍼포먼스도 늘 먹던 맛의 든든함이 느껴졌던 시즌 WB 시즌 카림 벤제마.
1대장급 스탯은 아니지만 몸무게가 줄어든 홀쭉한 체형으로 출시된 원더보이 시즌. 확실히 기존 시즌들의 묵직한 벤제마보다 조작감이나 체감은 상당히 괜찮았고 그만큼 버티는 힘이나 경합 자체는 다소 아쉽긴 했지만 헤더는 나쁘지 않았던 모습. 물론 뒤 슈팅이나 감아차기까지 전체적인 슈팅 쪽의 퍼포먼스는 여전히 위협적이었고 시우를 뛰어넘는 성능까지는 아니더라도 드리블이나 체감적으론 메리트가 상당했던 만큼 베스보라인의 벤제마 시즌 중에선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러웠던 시즌 WB 시즌 카림 벤제마.